Shout out to my young A M 마지막 Double A A. 시작은 통일신라 시대 칠백오십칠 년 경덕왕이 지어준 가장 오래된 지명. 하늘 땅 바다 강 어디라도 통해 금싸라기 땅을 알아봤던 선견지명. 자연재해로부터 가장 안전, 부채 없고 범죄 없어 바람 한 점. 남과 북 산과 바다 끌어안고 소통하는 도시 너도 함께 만들어. 평안보 트레킹 모두 평안 우리길. 좋은 데는 같이 알자 이게 더 나눔이지. 조강 따라 흘러 문수산에 들러 조각공원 구경하고 아트빌리지까지. 하나 더 대명항 함상공원 한국 최초의 야생조류 생태공원. 뭔가 매력 있는 수상 레저 아라마리나 못 빠지는 게 없는 사계절. 최초의 수로도시자 최첨단 산업단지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중심도시. 도대체 어디냐고? 김포씌리. 이거 정해줘. 김포 시티 할까 아니면 김포 시티 딱 이렇게.
김포시리. 오케이 오케이.
신난 척 신난 척.
막, 막 이런 이런 거 해도 돼요. 뭔지 알죠?
어색한 거 하지 말고. 어, 그거 좋다.
어, 그런 거 그런 거 해도 돼. 그런 거 해도 돼. 그런 거 해도 돼. 왜 계속 나가? <laughs> 나가는 걸 맛들렀어.
아, 어색해.
뛰어 뛰어 뛰어. 점프 점프.
내가 이거 빨랐지?